Stop the steal! 여러분이 Stop the steal이라는 말은 미국에서 부정선거가 터졌을 때 부정선거에서 도둑질을 멈춰라, 표 도둑질을 멈춰라는 뜻으로 나온 말입니다. 우리 부정선거가 당선된 노래 우리도 있지 않나요? 누굽니까 그게?
빨리빨리 따라가쇼.
맞습니다.
아유, 진짜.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이재명 끌어내릴 때까지 이 노래 멈추지 맙시다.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좀만 드리고 가주세요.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이재명 끌어내릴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이재명 끌어내릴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이재명 끌어내릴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아니, 이 차는 왜 이렇게 늦게 가지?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저게 신호, 신호가 사거리도 아닌데 왜 서 있어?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부정선거 당선인 이재명,
와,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어요. 비가 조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뭐 인도로 가는, 인도로 가는 사람들도 많고.
여기는 무대차가 없잖아요. 무대차도 없어. 아직 행렬은 끝이 없는데 무대차도 없습니다.
아, 이 정도 했으면 석방시켜라 그냥. 석방 시켜, 석방 이 정도 했으면.
뒤에 사람이 이렇게 많잖아요. 근데 앞에서 이끌 저기 구호를 외치는 차도 차도 없습니다. 어, 스스로 스스로를 구호를, 구호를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행진만 지금 한 시간째 하고 있는데 아직 끝이 없습니다. 아직도 끝이 없어요. 끝이 안 보입니다. 아직도. 뒤에는 리더 이끄는 구호 외치는 차도 없고 구호, 구호를 외치는 리더도 없습니다. 스스로를 스스로를 구호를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윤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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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차가 한 대 끼어들었네요. 해병대 차. 해병대는 아니고 울산차인가 봐요. 울산차. 또 이제 또 이제 저 신호 신호 받았습니다. 음, 네, 도로가 아주 흥건합니다. 이제 비가 많이 와서.
그 희생자들을 받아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독재국가로 보내야 합니다. 바로 바로 우리 주위에 있는 국경이 보내면 되는 겁니다. 국제국가의 보내는 그들이 원하는 대로 가는 것이고, 우리는 자유롭게 이 땅에 살면 됩니다. 아닙니까? 이 국제국가 북한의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들을 전부 다 보내버립니다. 일단 국가였다는데 공산독재 국가에다 더불어민주당 국가라 왜 하나잖아요. 한국이 한땅 지지할 지배하는 나라, 거기에 그들이 가서 살면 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지지하겠다면, 일단 독재 지지하겠다면 북한에 가서 하라고 하십시오. 공산당 일단 독재에 가서 일당 지지하려고 살라고 보내버리라고요. 언론이, 언론노조가 언제까지 국민들에게 거짓말하는 걸 지켜보아야 합니까? 부정선거다, 국회의원이 가짜다, 지자체의원, 지자체장들이 가짜다, 대통령이 가짜다, 이런 소리를 듣는 나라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빨리 이런 부정 소리가 안 나오도록 진상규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진상규명 안 하는 거니까 대통령이 반발을 저놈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놈들이야말로 이 땅에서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가짜 대통령, 당국과 세력을 척결해. 씨씨피 아웃! 씨씨피 아웃! 씨씨피 아웃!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윤석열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씨씨피 아웃!
씨씨피 아웃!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씨씨피 아웃!
씨씨피 아웃! 씨씨피 아웃! 이재명 구속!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아, 여기가 마무리, 우리 집 행진의 마무리입니다. 지금 한 시간을 넘게 행진을 지금, 행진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한 시간이 넘는, 어, 행진 대열입니다.
아, 드디어 끝났어요.
안녕하세요.
와,
와,
엄청 오래 있었어요.
한 시간 넘었어요, 한 시간. 행진만, 행진만 한 시간. 안녕하세요. 아, 지금 비가 오는데 비를 다 맞고, 또 맞을만 하긴 합니다. 그래도 또 계속 맞으면 다 젖거든요. 근데 하여튼 비를 이렇게 맞고 행진하고 계십니다. 응원해 주시는 분, 시민들. 아, 정말 엄청나게 많아요, 사람들이. 지금 행진을 지금 한 시간 넘게 하는 거예요. 응원해 주시는 분들. 알오티씨 동지입니다. 알오티씨 애국동지. 물론 이 행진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인도로도 많이 갔어요. 인도로도. 인도로도 많이 갔습니다. 이 행, 행렬로만 따라간 게 아니고 사람들이. 이 할아버지 여기 행렬 보고 절하시잖아요. 어제 초등학생이 저랬습니다. 초등학생이 어제. <laughs> 우리 행렬하는데 행렬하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다 인사를 하고 초등학생이 그랬습니다. 허리 굽혀서. 아, 나 그거 정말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육삼 대선 사기 대선 사기 대선 이재명을 이재명을 선관위를 선관위를 부정선거 부정선거 육삼 대선 육삼 대선 사기 대선 사기 대선 이재명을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국민의 것. 여기는 창경궁로, 창경궁로.
장깨 북괴 장깨 외계인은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